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경수입니다. 오늘 그 강의는 저번에 이어서 원더윅스 두 번째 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그 원더윅스는 보통 8개월 무렵 때 많이 생겨요. 그럼 우리가 8개월 때 아기들이 발달되는 가장 큰 게 있죠. 뭘까요? 제가 저번 강의 때 원더윅스를 조금 쉽게 표현하자면 신생아 영아기 사춘기라고 했듯이 뭔가 도약하려고 하고 내 몸에 반응해서 행동 발달이 안 됐던 게 더 강해지는 시기라고 했죠. 그럼 8개월 때 아기들이 가장 나타날 수 있는 행동 발달이 뭘까요? 기어다니는 거, 배밀이. 예. 그래서 사실 4개월 때 가장 발달이 강해지고 몰아서 나타나는 시기 때 가장 원더윅스가 심하다겠죠. 그런 것처럼 또 8개월 때도 만만치 않게 나타나는 시기예요. 왜? 이제 혼자 앉아있고 뒤집기만 했던 아기가 기어다녀요. 그러니까 엄마 아니어도 혼자 어디 다닐 수 있는 시기죠. 내 맘대로 다닐 수 있고 내 맘대로 다녀서 만질 수 있고, 그래서 뭔가 또 거기에서 애들이 재미를 느끼면서 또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어때요? 너무나 발달이 커가니까 약간 두려움을 느끼고, 그래서 요때 또 사람에 대한 인지가 달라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낯가림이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 보면 울기도 한다거나 엄마 없으면은 조금 불안해한다거나, 자, 이때 이제 아이들이 대부분 엄마 목소리가 저기 멀리서 있어도 멀리서 들려도 아, 우리 엄마가 저기 있구나라고 알아가는 시기이죠. 그래서 거리에 대한 감각도 좀 더 아기들이 많이 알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아기들이 관계 형성이 많아지는 시기이면서 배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강해지기 때문에 좀 더 아기들이 심각할 정도로 엄마를 힘들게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시기 때 아, 아기들이 이렇게 나타나겠다는 걸 미리 준비하시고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아, 올 곳이 왔구나. 그리고 받아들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내가 잘 지혜롭게 넘어가면 당연히 다시 안정권의 시기도 돌아온다는 거를 확신을 갖고 그 시기를 잘 넘겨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일곱 번째 원더윅스는 이제 10개월이에요. 우리가 10개월은 어떻게 보면 이유식 완료기고 이제 거의 수유보다는 밥으로 이제 주식이 되어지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씹는 반사가 정말 왕성하고 또 뭔가 아기들의 발달도 더 많이 생겨가는 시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때 제일 많이 발달이 어금니 발달이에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어금니가 나니까 또 아파지기 시작하죠. 우리 어른들 사랑니 나고 아픈 것처럼. 그래서 4개월 때 치아 발육이 생길 때보다 이 어금니가 나타나는 시기 때는 더 아파요.
그래서 요때 또 애들이 잠을 못 자고 자꾸 징징대고 놀아줘도 막 짜증내고 있고 또 밥 먹는 것도 어때요? 잘 안 먹으려고 하고, 그래서 잘 먹었던 이유식 습관도 틀어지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또 어머니도 멘붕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개월 때는 좀 더 아기들이 좀 먹는 것도 적극적이 되지만 또 그에 반해서 이 어금니 발달이 왕성이기 때문에 좀 예민해지는 게 좀 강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큰 발달이 있죠. 잡고 쓰려고 한다는 거. 그러니까는 키기만 했던 애들이 잡고 쓰면 혼자 왠지 직립보행이 되는 느낌이 들어서 또 자만해져요. 그래서 착각해요. 아, 나 혼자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어머님이 하려고 하는 거를 따라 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어때요? 반대로 행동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때도 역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잡고 쓰는 거를 충분히 할 수 있게, 마음껏 할 수 있게, 넘어지더라도 자꾸 연습을 시켜가면서 그거를 완전히 해버려야지만이 이제 그게 없어지는데, 자꾸 그걸 못하게 한다거나 막는다거나 그러면 그게 계속 참는 상태에서 또 다음 원더윅스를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원더윅스 때 또 힘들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때는 조금 아기가 넘어지려고 해도 엄마가 옆에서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는 조금 혼자 잡고 쓰는 연습할 수 있게 조금 지켜보면서 마음껏 발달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겠죠. 자, 여덟 번째 원더윅스는 이제 영아기의 막바지예요. 12개월. 이때는 이제 어느 정도 아기들이 순서 같은 것도 엄마 먼저, 아빠 먼저 이렇게 순서 원리 같은 것도 조금 알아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돼 있고, 낯가림도 어느 정도 이제 벗어나서 사람에 대한 어때요? 호감이라던가 관심도가 많아져서 이제 집에 있는 거를 싫어해서 어때요? 아기들이 아장아장 걷고 싶어하는 시기죠. 그래서 잡고 쓰려고 했던 것들을 이제 혼자 걸으려고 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때 어머님들이 손을 잡으면 어때요? 처음에는 잘 중심을 못 잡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혼자 걸어 다닐 수 있으면 어때요? 엄마 손을 뿌리치죠. 왜? 이때도 이제 자만해지는 거예요. 나 혼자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또 요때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려고 하고, 엄마가 하자는 대로 안 하려고 하고, 그래서 또 어머님들이 애먹을 수 있는 원더윅스 여덟 번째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12개월까지 보통 8번의 원더윅스가 이렇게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20개월 전까지 10번의 원더윅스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벌써 12개월까지는 8번이 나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2개월까지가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홉 번째 원더윅스는 이제 15개월 무렵에 나타나요. 이제 혼자 걸을 수 있고 조금 이제 걷는 것도 좀 더 발달되기 시작하고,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떤 발달이 나타날까요?
언어 발달이 강해져요. 이제 몸의 신체는 어느 정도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지적으로 애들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엄마 말을 따라하려고 하고 따라쟁이죠. 모방 심리가 강해지고요. 그리고 또 어때요? 어느 정도 밥도 이제 유아식도 먹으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정말 어른처럼 이렇게 이유식 같은 이런 진밥이 아니라 정말 어른밥처럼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고기도 뜯어 먹으려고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뭔가 먹는 거, 그 다음에 행동 발달, 그 다음에 아기들 언어 발달이 정말 왕성해지는 시기가 이제 15개월 무렵에 나타나면서 요때 또 어머님 말을 중간중간 어떻게 따라하면서 엄마 말이 안 먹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또 어머님들 힘드는 시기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 9번째 원더윅스로 넘어가면 이제 자연스럽게 18개월 무렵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타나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권의 시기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8개월 때는 이제 아기들 독립성이 강해지고, 이제 이 독립성이 강해질 때는 어머님도 어느 정도 아이의 독립성을 인정을 해줘야 되겠죠. 계속 너무 아기 취급을 한다거나 너무나 아기를 과잉보호하려고 한다거나 이러기보다는 아기의 고유의 독립적 행동이라던가 독립적 발달을 조금 더 인정해주고 혼자 할 수 있게끔 조금 내버려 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밥 먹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혼자 숟가락으로 먹는 연습도 시켜주고 계속 떠먹여주는 게 아니라. 근데 대부분 아무래도 혼자 먹다 보면 흐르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어머님이 원하는데 그 양을 그 시간 안에 먹지 않으니까 답답하니까 막 떠넣어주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짜증을 내요. 왜? 나 혼자도 먹을 수 있어. 이쯤은 나도 할 수 있어. 그러면 그런 모습들을 인정을 해주고 그걸 적극적으로 활성해 주되 거기에 나쁜 식습관만 잡아주시면 되는데, 너무나 어머님들이 먹이려고 하는 포커스를 잡다 보니까 어때요? 빨리 먹이려고 하니까 숟가락을 엄마가 떠먹여주고 아기는 그냥 두 손 가만히 놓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커서도 어때요? 혼자 밥을 먹으려고 하지 않겠죠. 그래서 요 시기 때는 독립적으로 혼자 밥을 먹을 수 있게 좀 더 적극적으로 어머님이 이 아이한테 숟가락 또는 포크 이런 연습 같은 것도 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10번의 원더윅스를 지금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원더윅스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침착하고 차분하게, 그 다음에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셔야 되고, 엄마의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좀 더 강단 있는 모습으로 아기를 이끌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시기는 분명히 지나간다는 걸 확신을 갖고 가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계속 가지 않을까? 이런 불안 심리로 아기를 바라보고 아기를 다룬다면 아기들은 계속적으로 엄마의 그런 불안한 모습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이 원더윅스 때마다 항상 더 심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이 원더윅스는 지혜롭게만 잘 넘겨주면 분명히 우리 아이들은 엄마를 힘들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기를 믿고 또 어머님 자신의 강단 있는 모습을 믿고 아기를 끌어간다면 이렇게 10번의 원더윅스는 분명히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오늘 잘 강의를 통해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